안녕하세요. 알스티비의 알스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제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개봉해 볼 statue는 사이드쇼에서 제작된 ironman 마크 세븐입니다. ironman 마크 세븐은 어벤져스에서 등장했었던 토니 스타크의 슈트가 마크 세븐인데요. 지금껏 나왔던 슈트들이 토니 스타크가 직접 안으로 들어가서 입는 스타일이라면 이 마크 세븐 같은 경우에는 슈트가 날라와서 토니한테 입혀지는 그런 스타일인 거죠. 사이드쇼에서는 지금껏 마크 쓰리, 마크 식스, 그리고 마크 사십이가 발매가 됐었는데요. 이번에 네 번째로 마크 세븐이 출시를 해줬습니다. 지금이야 마블뽕이 조금은 빠진 상태지만 예전에 아이언맨 하면은 정말 엄청난 인기를 끌었잖아요. 근데 인기만큼 사이드쇼에서 다양한 버전의 슈트를 발매해주질 않았어요. 물이 들어올 때 노를 저어야 된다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다양한 버전의 아이언맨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사이드쇼에서 만들어준 마크 세븐의 모습은 어떨지 상당히 궁금한데요. 빠르게 개봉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ronman 마크 세븐의 아트박스입니다. 지금껏 사이드쇼의 추세대로는 항상 statue의 모양이 그대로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번에는 statue의 모양을 그림으로 본따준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뒷면엔 아이언맨의 심볼이 들어가 있고요. statue는 무비판을 만들어줬지만 아트박스는 약간 코믹스의 성격을 띠고 있죠. 다음으로는 마크 세븐의 구성인데요. 구성은 보시는 것과 같이 단층으로 들어가 있고 구성이 굉장히 심플하게 되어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베이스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마크 세븐의 베이스인데요. 베이스는 기본적으로 굉장히 가벼운 무게를 가지고 있고요. 아이언맨 컨셉이 비상을 하고 있는 모습이다 보니까 연기를 표현해 준 모습인데요. 아, 지금 보기에는 연기 표현이 조금 많이 아쉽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베이스 파츠. 이 베이스 파츠 같은 경우에는 보이시는 이 두 구멍에다가 하나씩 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ironman 마크 세븐입니다. 마크 세븐의 본체를 처음 봤는데 어우, 광빨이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생각보다 괜찮은 조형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아이언맨의 팔인데요. 전 지금까지 사이드쇼를 개봉하면서 이렇게 포장해주는 거는 정말 처음 봤어요. 뭔가 핫토이스러운 그런 포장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 여기에 보면은 미사일이 나가는 파츠가 붙어 있어 가지고 파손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준 것 같아요. 나름 신경을 많이 써줬다고 생각할 수가 있죠. 아이언맨의 양손입니다. 아까 보셨던 그 조심스러운 포장 안에 들어있던 팔인데요. 보시는 것과 같이 왜 그렇게 조심을 했는지 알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까딱하면 파손 나게 생겼어요. 양손의 조형이나 도색도 상당히 괜찮아 보여요. 마지막으로 아이언맨의 헤드입니다. 이 헤드가 영상에서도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아이언맨의 몸체나 양팔만큼이나 도색이 상당히 깔끔하게 잘 나와줬습니다. 사이드쇼에서 제작된 아이언맨 마크 세븐을 완성했습니다. 아, 아이언맨만큼은 지금까지 나와줬던 사이드쇼의 아이언맨들 중에서는 가히 최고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근데 제가 아까 이 베이스를 꺼내면서 와, 이거 베이스 뭐야, 이걸 지금 연기라고 지금 표현을 한 거야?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 아이언맨 같은 경우에는 보실 때 꼭 한 가지를 해 두셔야 됩니다. 그건 바로 light up입니다. 그렇게 우중충하게 보이던 베이스가 이 light up을 틀자 언제 그랬냐는 듯 정말 멋진 모습의 베이스로 탈바꿈을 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light up이 된다고 같은 light up이 아니고 빛의 강약을 조절했습니다. 그래서 직접적으로 쏘아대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더 진하게 표현이 됐죠. 그리고 중심에서 점점점 멀어질수록 빛이 약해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언맨 마크 세븐을 감상할 때는 무조건 light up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light up이 있고 없고의 차이는 정말 하늘과 땅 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반전을 주기 위해서 사이드쇼가 이렇게 처음에 석탄 덩어리의 베이스를 보여줬던 거예요. light up으로 인한 임팩트가 상당히 크지만 좀 아쉬운 부분이라고 하면은 바로 이 연기에 감싸져 있는 베이스의 파편들인데요. 이 파편들의 표현이 정말 허접해요. 아까 꼈었던 이 파츠만 보셔도 몰딩이 상당히 뭉개져 있습니다. 선명하지가 않고 굉장히 흐물흐물거리는 그런 느낌이 나죠? 정말 좋게 생각해가지고 폭발로 인한 열로 인해 금속이 녹아내린 걸 표현한 거다 라고 말하면 할 말이 없어요. 아이, 하지만 누가 그렇게 생각하겠습니까? 당연히 야, 이거 조형이 왜 이러냐 라고 생각을 하지. 근데 light up을 하는 순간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은 보이지 않는 매직. 그렇지만 아무리 생각을 해도 좀 더 이런 파츠의 조형이나 도색에 있어서는 더 생각을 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와, 저 지금 정말 깜짝 놀란 게 지금 light up 설명드리면서 리뷰를 진행하고 있었는데 뭐가 빵 하고 터지는 거예요. 와, 깜짝 놀라가지고 뭔가 보니까 아답터가 검게 그을리면서 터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안에 들어있던 것도 다 파손이 되고, 그래서 더 이상 이거는 쓰질 못할 것 같아요. 제가 계속해서 light up을 틀어놓고 리뷰를 진행하고 싶은데 그러질 못한 점 조금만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아이언맨을 보시게 되면요, 아이언맨의 조형이나 입체감이 상당히 괜찮아 보입니다. 거기에 따르는 도색 또한 상당히 깔끔하게 잘 나와준 모습이고요. 이런 먹선들을 보게 되면은 도색을 얼마나 꼼꼼하게 했냐라는 거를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손부터 가슴 부위, 하체까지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해줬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등만 봐도 얼마나 깔끔하게 잘 표현을 해줬냐 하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진짜 생각보다 너무 깔끔하게 잘 표현을 해줘가지고 조형이나 도색에 있어서의 만족감은 상당히 만족스럽네요. 근데 또 여기서 개인적으로 좀 단점으로 보이는 부분이 바로 이 포징입니다. 포징이 굉장히 어정쩡해요. 지금 이 아이언맨이 뭘 하려고 하는 거는 알겠는데 포즈 자체가 너무 어설픕니다. 이 오른손은 왜 이렇게 뻗고 있는지 이해할 수가 없어요. 공익 광고도 아니고 폭력 멈춰!
멈춰! 멈춰! 멈춰!
이렇게 왼손이 미사일을 쏘고 있을 거면은 오른손을 뒤로 제껴가지고 미사일을 쏘는 포즈로 올인을 하던가, 오른손을 저렇게 레이저 빔을 쏘듯이 할 거였으면은 헤드나 왼손을 좀 더 각도를 돌려가지고 확실하게 표현을 해주던가, 둘 중에 하나는 했었어야 되는데 뭔가 왼손과 오른손이 따로 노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바로 발밑에 붙어있는 불꽃 파츠의 표현인데요. 지금 베이스의 느낌과 아이언맨에 붙어있는 불꽃 파츠의 느낌이 너무나 큰 이질감을 보여줍니다. 물론 light up을 하게 되면은 얼추 느낌이 비슷해지지만 뭔가 이 아이언맨에 붙어있는 이 불꽃 파츠의 느낌은 반다이 피규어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감성이 느껴집니다. 아, 근데 사이드쇼가 반다이 감성이랑은 좀 어울리지가 않잖아요. 사이드쇼 토르 베이스에서 볼 수 있는 이런 느낌도 좋고, 사이드쇼 갬빗 베이스에서 볼 수 있는 이런 느낌 또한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이드쇼 다크 피닉스 베이스에서 볼 수 있는 이런 느낌의 파츠들도 있거든요. 아, 좀 더 이렇게 앞에서 보셨던 것과 같이 좀 더 베이스와 어울릴 수 있는 그런 파츠들을 충분히 만들 수 있는 사이드쇼인데 light up을 신경을 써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 부분 또한 조금은 아쉬워 보입니다. 사이드쇼에서 가장 최근에 나왔던 마크 쓰리와 함께 디피를 해도 봤는데요. 확실히 마크 쓰리와 마크 세븐의 각자의 그 슈트의 매력이 같은 아이언맨이지만은 확연히 갈리는 것 같습니다. 사이드쇼에서 제작된 ironman 마크 세븐에 대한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개봉을 하면서 장점과 단점이 확실하게 느낄 수 있었던 ironman 마크 세븐이었고요. 지금 이 마크 세븐이 사이드쇼만 제작이 된 게 아니거든요. 이미 출시가 됐지만 엑스엠에서도 마크 세븐이 나왔었고요. 퀸 스튜디오에서도 마크 세븐을 만들겠다고 발표가 된 상황이에요. 지금 마크 세븐의 삼 대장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세 개의 제품을 볼 수가 있는데, 과연 이 세 제품 중에서 어떤 마크 세븐이 가장 멋질까라고 물어보신다면은 정말 개인적인 생각인데 저는 사이드쇼 마크 세븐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정말 나름 이유가 있거든요. 이 아이언맨이 토니 스타크가 직접 안에 들어가서 입는 슈트의 개념이잖아요. 근데 엑스엠의 마크 세븐이나 퀸 스튜디오의 마크 세븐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안에 들어가서 입는 슈트 개념의 그런 느낌이 아니고 진짜 하나의 로봇을 만들어 놓은 느낌이에요. 정말 메카닉 로봇을 만들어 놓은 느낌이 난다는 거죠. 근데 사이드쇼 마크 세븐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들어가 있는 그런 비율의 느낌이 나요. 아, 물론 개인의 취향도 있겠지만은 저는 그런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 친구를 선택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더 이쁘고 멋있고 알찬 스태츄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